매치가 되네요. 황찬섭과 오흥민의 맞대결입니다.
네, 청사파 정읍시청 씨름단의 황찬섭 선수고요.
그렇죠. 또,
97년생, 175에 80kg, 들배지기가 주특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
이에 맞서는 오흥민, 대단한 선수죠.
예, 또 신장 172cm의 또 밭다리 기술을 또 주특기로 하고 있죠.
장사고요.
정말로 이 노장, 제 이제 관록의 씨름을 항상 보여주는 아주 멋진 기술을 보여주는 또 우리 오흥민 장사님이죠.
이 정읍시청의 감독 김시영과 이 조명신 코치의 모습인데요. 이 부산 갈매기의 김태호 감독 그리고 오흥민 코치로도 소속이 돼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출전도 감행을 했고요. 이렇게 오흥민 장사 대 황찬섭 선수의 맞대결이 성사가 됐습니다.
오흥민 선수는 그만큼 자기관리가 확고한 선수입니다.
그렇죠. 어마어마한 자기관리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저렇게 또 정상의 자리에도 오르시는 또
맞습니다.
아, 매의 눈으로 지금 지켜보는 거 보십시오.
장사죠.
첫 번째 판
눈매가 무섭습니다.
청사빠 황찬섭, 청사빠 오흥민
자, 안타리!
야,
엉다리! 야, 오흥민을 쓰러뜨리는 황찬섭입니다.
오! 황찬섭 선수, 오, 그거 좋은데요?
야, 저 허리삭바라, 야, 당김이 대단합니다.
예, 바로 이 선쌤과 황기현 장사님이 감탄을 하셨는데 다시 보시겠습니다.
보통은 저렇게 오흥민 선수가 저렇게 잘 안 넘어가거든요.
예.
오늘 컨디션 좋습니다.
야, 지금 이 황찬섭 선수가 계속해서 보여주는 저 모습이